날마다 주님과 행복자 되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이풀 큐티와 오늘의 기도입니다. 함께 들어 행복해지는 큐티, 응답받는 기도 3033호. 신앙인은 더욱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7장 1절과 2절입니다. 엘리사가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을 하고 보리 두 스아에 한 세겔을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에 한 장관 곧 왕이 그 손에 의지하는 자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엘리사가 가로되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아멘. 아람 왕의 대군이 쳐들어와서 사마리아를 포위하였을 때 먹을 것이 없게 되자 자식을 삶아 먹는 일까지 발생할 만큼 비참한 상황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때 엘리사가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을 하고 보리 두 스아에 한 세겔을 하리라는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한 장관이 엘리사에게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엘리사가 분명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라고 했는데도 감히 그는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냐고 했습니다. 그는 왕이 의지할 만큼 권세 있는 자였기에 자기가 하는 말에 신중했어야 했습니다.
엘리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말을 들은 엘리사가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고 했습니다. 열왕기하 7장을 끝까지 읽어보면 놀랍게도 아람 진에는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셔서 그들은 헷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이 이스라엘 왕을 도와주러 온 줄로 알고 도망쳤던 것입니다. 아람 사람이 급하게 도망치느라 의복과 군수품을 길에 버리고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취하게 되었습니다. 엘리사가 고운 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을 하고 보리 두 스아에 한 세겔을 하리라고 전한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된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라고 말했던 장관은 성문을 지키다가 몰려가는 백성들에게 밟혀 죽어 그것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엘리사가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고 말한 대로 된 것입니다. 성경은 엘리사가 말한 대로 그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었으되 곧 백성이 성문에서 저를 밟음에 죽었더라고 기록했습니다. 우리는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장관에게서 교훈을 얻기 원합니다. 그가 말한 대로 의심한 대로 그에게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습니다. 하늘에 창을 내시지 않아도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치 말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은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믿고 의심치 않게 하옵소서. 오늘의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계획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인간의 과학이나 상식으로 판단하려는 어리석음을 버리게 하옵소서. 주께는 모든 것이 가능함을 믿사오니 오늘 저의 모든 삶을 주관해 주옵소서. 넘어져도 일으켜 주시는 주님의 손길이 오늘 제 삶을 이끌어 가심을 믿습니다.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게 하시고 주의 말씀만을 의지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